육십 초 스피드shopping 이지 헤어 커버 스틱으로 시작할게요. 열일곱 가지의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는데요. 거기다가 hydrolyzed 단백질까지 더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머리에 좋은 각종 추출물들까지 팍팍 넣었습니다. 빈틈없는 자연스러운 커버력을 보여주는데요. 비어있는 헤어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줘서 깔끔하게 라인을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정수리 빈목 커버력 한번 보세요. 저희가 또 고밀착 퍼품 파우더로 뛰어난 밀착력과 고정력을 보여주는데 무려 최대 백 시간까지 커버 지속이 가능합니다. 자연스러운 헤어 컬러를 구현해서 이질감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내추럴 블랙과 내추럴 브라운 색상 중에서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쿠션과 브러쉬가 탑재되어 있어서 손에 묻히지 않고 사용이 가능한 게 큰 장점인데요. 한번 보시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간편하게 휴대하실 수가 있으셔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저희가 다섯 가지 포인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비티에스 에릭남 등 셀럽 정담, 청담 원장님들께서도 사용하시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정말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제이투엠투 프로 이지 헤어 커버 스틱 지금 바로 주문 주세요.